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인천시 계양산 무당골 허공기도터를 찾아왔습니다. 이곳을 진입로가 여러 곳이 있는데 저는 좀 편한 코스로 올라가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어린이 과학관 바로 옆길로 올라오면 주차장에 있습니다. 그 주차장 길 쪽으로 해서 쭉 올라오면 이렇게 옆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낮에는 자율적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이어서 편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빈 공간에다가 주차를 하고 바로 이 등산로 바로 이 계단 입구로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무당골 허공기도터까지 가는 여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갑시다. 네, 이곳 계양산은 인천시에서 가장 높은 산이 되겠습니다. 높이 394m로 강화도 지역을 제외하고 인천시에서는 가장 높은 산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이는 곳은 체력 단련장입니다. 펜스로 막아 놓아서 일반인들은 못 들어가게 해 놓았습니다. 이 펜스 부분이 끝나는 부분에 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벤치를 몇 개 갖다 놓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쉼터가 나옵니다. 이 쉼터에서 계속 산행을 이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좀 더 올라가면 쉼터가 있는 팔각정 비슷한 곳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곳까지 쭉 올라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지금 주차한 곳에서 이곳 팔각정 휴게소까지 쉬지 않고 쭉 올라왔는데 15분이 걸렸습니다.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어서 여기서 좀 쉬었다가 산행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계양산은 동국여지승람의 진산 또는 안난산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양산은 좀 군사적 요충지라서 이곳에 올라서면 인천시와 한강을 건너 고양시, 김포공항, 강화도 쪽 전부 조망할 수 있는 아주 군사적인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또 뭐 문화적인 것이 많아 가지고 요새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예전에 할머니가 아끼고 가꾸었던 소중한 기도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터를 찾아서 찾아가고 있는 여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팔각정이 또 나왔네요. 네, 어렵게 찾았습니다. 요 팻말 하나 찾기 위해서 이 산을 엄청나게 뒤졌었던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 지금 펜스를 넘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희미하게 옛 자취가 남아 있고요. 여기 기도터에 못 들어가게 설치했던 이 철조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녹슨 철조망을 넘어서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용궁이 되겠습니다.
이 용궁에서 오른쪽으로 난 길을 살짝 올라가면 예전에는 다녔던 그 계단길이 보입니다. 지금 폐쇄가 된 길이지만 이 길을 따라서 조금만 올라가면 계단이 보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많이 빌었던 곳인데요. 제단이 지금도 허물어지지 않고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까지 찾아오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이번 시간에는 인천 계양산 무당골 옛 기도터를 찾아왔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계속 이어집니다.